더위와 함께 시작한 사 주 동안의 삼손의 이야기가 오늘 마감됩니다. 시작할 땐 무척 더웠는데 벌써 아침 저녁으로 서늘해진 날씨의 변화를 느끼고 있습니다. 며칠 동안 읽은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뭐 소상하게 상세하게 모두 기억하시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추후 성경을 읽으면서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 이 삼손의 이야기를 읽을 때쯤은 조금은 익숙하게 느껴지고 이렇게 읽을 수 있겠구나 같은 나름의 해석들 또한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지난 사 주와 같은 연속 읽기를 통해서 성경의 한 부분들과 단어들, 낯설었던 문화들이 조금은 익숙해지고 그 익숙한 말씀들을 자신의 방식으로도 나름 해석해보고 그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삶 또한 비춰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단락을 잘 읽음을 통해서 우리들은 앞부분에 있는 사사들의 이야기는 어떠했는가라고 조금은 궁금해질 수도 있고, 또 뒤쪽에 있는 단이라는 지파와 또 열, 천백 개의 은이라는 이름과 함께 나오는 미가의 이야기, 이런 것들도 나름의 해석의 방식을 가지고 연결하고 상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연속 읽기 혹은 집중해서 성경 읽기의 장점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사 주 동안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관계에 대해서, 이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에 대해서, 또 철기와 청동기라는 이 문명의 차이에 대해서, 그리고 도시국가 블레셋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접경 지역에 있는 삼손이라는 사람이 속해 있는 단이라는 지파, 그리고 삼손의 아버지 마노아와 어, 삼손의 어머니, 즉 사자를 만나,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던 삼손의 어머니의 이야기들, 그리고 어찌 보면 조금 낯설었을 나실인이라는 규정들, 그리고 수수께끼를 냈던 삼손, 또 수수께끼와 같은 인물이 되었던 삼손의 이야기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알아가게 되는 딤나나 가사나 소래골짜기와 같은 지명들, 그리고 삼손이 만난 여인들의 이야기까지, 이것이 우리가 몇 주 동안 읽었던 단어들로서, 기억들로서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삼손의 이야기입니다. 삼손으로 다시 돌아가자면 힘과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있었던 삼손은 이스라엘의 구원의 시작이고 그와 함께 했던 시간이 이십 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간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지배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배에 문제가 되는 어떤 것들이라도 요소들은 그들을 자신의 사사라고, 사사라고 해도 제거해버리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각자 옳은 소견에 행한다대로, 행한다는 말처럼 파편화되어 있고 흩어져 있지만 그들은 그들에게 폭력적이고 압제를 가하는 지배국에는 놀랍게도 한마음으로 충성합니다.
이런 일은 사실 우리 사회에서도 오랫동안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 즉 우리 사회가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되었던 날인데요. 피지배의 삶을 살았던 우리의 과거를 생각해보자면 독립운동이나 이런 일들에 대해서는 무척 모질게 대했고 가능하지도 않은 일인 것처럼 삼십여 년의 삶을 살았으며 친일이나 매국에 대해서는 어찌 그리 호의적이었는지, 그리고 그 마음을 여전히 가진 많은 사람들 또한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마음을 모아야 할 곳에는 마음을 모으지 못하고 마음을 모으지 않아야 될 곳에는 오히려 한 마음을 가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삼손은 반복해서 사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십 년간 다스렸다고 이야기하지만 누구도 삼손의 지배를 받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블레셋의 지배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손은 도발적으로 블레셋의 도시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불시에 임한 하나님의 영과 함께 그들을 향하는데 결혼과 수수께끼로 시작한 그의 이야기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블레셋의 도시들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삼손이 가는 곳마다 상상 이상의 파괴가 자행되고 블레셋의 문명은 삼손의 원시적인 모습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철이지만 삼손이 나귀 턱뼈로도 그들을 무찔러버리고 그들의 철기 문화로 만들어낸 농업의 잉여 생산물들의 수없이 많은 것들은 삼손이 잡아묶은 여울들의 불길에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강력한 방어를 위해 만든 성의 문도 단순하고 무모한 삼손 앞에서 오히려 조롱의 대상이 되고 삼손과의 대결은 블레셋 전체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읽어보면 사무엘 이전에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대결한 이야기, 이 삼손 이후에 대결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써 독립을 위하여 블레셋의 지배를 이겨내기 위하여 싸움을 했지만 결국 싸움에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때 제사장 엘리의 아들들이 이 전장에 무모하게 무엇인가를 이끌었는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전장에 나타난 이야기가 성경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전쟁의 신 여호와의 궤가 이 전장에 들어왔다 이야기하고 블레셋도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두려웠지만 오히려 그들은 놀랍게 자유민의 기상을 가지고 서로 용기를 가지자 얘기를 하고 하나님의 궤가 있는 이스라엘을 무찔렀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을 넘어서 보겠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 꽤 오래전에 미국의 한 대통령이 취임 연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정으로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한 마음뿐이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그것뿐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로 블레셋 사람들이 삼천 년 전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민의 기상이 넘치는 블레셋 사람들이라도 해도 삼손 앞에서는 정말로 두려움만이 있었습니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추후에 나오는 법궤보다도 더 큰 공포를 안겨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여인들에게 이 문제를 맡기고 있습니다. 처음에 수수께끼부터 시작해서 소렉골짜기 여인들까지 여자들을 통해서 블레셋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소렉골짜기에 있던 들릴라라는 여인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지리적인 경계, 이스라엘의 사사와 블레셋의 지도자라는 경계, 사랑과 물질이라는 경계, 이 다양한 경계 속에 자신의 욕망을 던지고 삼손은 들릴라와의 역할놀이에 빠져서 나실인과 진정으로 살아야 될 나실인과 블레셋 사람의 욕망 속에서 경계를 넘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삼손이 했던 일은 묶고 묶이는 일의 반복을 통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흡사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역할 중에서 이스라엘이 했던 일과 유사합니다. 이스라엘이란 나라도 스스로 묶이는 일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애굽에서 묶여 있었던 존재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고 홍해를 건너 사십 년간의 광야의 생활을 지나 자유민으로서 요단강을 건넜지만 그들은 다시 묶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흡사 우리의 모습도 이럴 때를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다. 그러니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서로 섬기는 삶을 살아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홀로 블레셋 관계 속에서 자유로웠던 삼손은 그의 자유를 육체의 기회를 삼고 있고 그 자유를 빼앗기는 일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자유를 빼앗기는 과정을 보면 몇 겹으로 자유를 빼앗깁니다. 머리가 밀리고 눈은 뽑히고 몸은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봐도 이스라엘 왕들도 비슷한 상황을 겪게 됩니다. 과거를 잃고 스스로를 자유롭게 살지 못하고 묶이는 삶을 원했던 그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스라엘의 왕, 왕도 왕관을 빼앗기고 눈은 뽑히고 자녀들은 죽임당하고 묶인 채로 포로로 끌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삼손의 이야기, 이스라엘의 이야기, 추후의 이야기를 통하여서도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는 이 모든 일은 결과를 알 수 있는 비극을, 비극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삼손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는 육체로 자유의 기회를 삼는 순간 비극의 주인공처럼 너무 단순한 패턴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비극이라 하지만 사실을 엄밀히 보자면 공포에 가까운 것입니다.
들릴라의 명령에 복종하여 반복하고 반복하고 묶였던 삼손은 결국 머리가 밀리고 포로로 끌려갑니다. 자신이 도시의 성문을 가져가 버렸던 그 도시의 가사에 조롱당한 채로, 눈을 잃은 채로 포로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블레셋은 자신을 조롱했던 삼손을 죽이지 않고 자신들의 여흥을 위하여 만끽합니다. 사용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시작 부분에 따르면 삼손은 눈 없이 노줄에 매여서 맷돌을 돌렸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뭐 연자 맷돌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어쨌든 삼손은 강제 노역을 보지 못하는 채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성경의 가운데 부분에 나와 있는 한 가지 희망의 언어가 삼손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삼손에게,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이스라엘에게, 혹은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우리에게도 어떤 희망이 있을까요? 블레셋의 도시국가들은 두려움을 이겨낸 채 승전의 기쁨을 누리기 위하여 잔치를 벌립니다. 그들이 하는 말은 삼손을 이기게 된 것이 자신들의 신이었던 다곤의 도움 때문이었다 이야기를 하면서 잔치를 벌리는데, 에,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신이 도와서 이 모든 문제가 된, 된 것이 아니라 삼손이 스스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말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했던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땅을 망쳐놓은 삼손, 우리의 백성을 죽인 삼손, 그를 자신들의 신이 이기게 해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삼손을 불러서 삼손이 자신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합니다. 저는 삼손이 감옥에 있으면서 어떤 일을 했을까를 생각해 보니 삼손이 눈이 빼앗긴 채로 감옥 안에서 했던 일은 맷돌을 돌리는 일과 함께 재주를 부리는 일을 준비하는 일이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보지도 못한 채 끊임없이 강제 노역을 하며 맷돌을 끊임없이 돌리는 일은 그의 신체를 무척 고통스럽게 하고, 보지도 못한 채 재주를 부리기 위하여 수치스러운 일을 반복하는 일은 그의 정신을 갉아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치욕과 모욕의 순간에 반복이 삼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즉, 육체와 정신이 최악의 상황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 시간이 반복되었을 때 성경은 삼손이 기도했다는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를 묶고 있는 것은 쇠사슬도 아니고 노줄입니다. 삼손이 떨쳐 일어났을 때 많은 것들에 비하면 강한 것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삼손은 머리가 다시 길었지만 그것을 끊어내지도 못하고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갑자기 임했던 하나님의 영은 더 이상 그에게 임하지 않고 삼손과 이스라엘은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하여 감옥의 시간은 무척 느리게 가지만 블레셋 도시의 시간들은 무척 즐겁게 신나게 흐르고 있습니다. 잔치의 날이 되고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잔치에 끌려가게 되고 그곳에서 그는 준비했던 재주를 부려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스라엘만 과거와 역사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블레셋 또한 무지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잡아두었던 삼손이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삼손이 얼마나 두려웠는 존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삼손을 그들의 앞에 공공연하게 내놓고 조롱하면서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재주를 부리게 하고 성경에 따르니까 삼손을 기둥들 사이에 세워두었다 적혀 있습니다. 왜 기둥들 사이에 세워두었을까요? 아마 재주를 부린 다음에 삼손을 기둥들 사이에 묶어두지 않았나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여전히 두려워하면서도 뽐내고 싶어하는 것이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가짐입니다. 기도하지 못했던 삼손이 양쪽에 기둥이 있자 무엇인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나를 묶은 기둥이 있다면 이 건물을 지탱하는 기둥도 있겠구나. 보이지 않는 자신을 위하여 삼손은 소년에게 이 건물을 버티는 기둥으로 인도해달라 이야기합니다. 사사기에 반복해서 나오는 삼손은 단지 힘만 센 것이 아니라 머리가 좋은 사람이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리하여 그는 자신의 삶의 마지막을 어떻게 하면 끝낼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못했던 그는, 갑자기 하나님의 영에 임했던 그는 이제 갑자기가 아니라 자신의 기도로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에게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 나의 눈을 뽑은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번만 원수를 갚게 해 주십시오. 성경은 삼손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 지점이 구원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지점 이후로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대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흡사, 아니 몇몇의 해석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삼손의 복수가 극히 사적인 복수에 의한 것 아니냐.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데 저는 작년에 오스카에서 봉준호가 인용했던 스콜세지의 말을 기억해보자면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즉, 이스라엘은 보지 못해도 묶여 있어도 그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정 보지 못했던 삼손이, 묶여 있었던 삼손이 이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눈이 뽑히고도 분노하지 못했던, 묶여서도 아무, 하지, 아무 일도 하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삼손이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그의 개인적인 복수가 오히려 이스라엘을 깨우치게 하고 생각하게 하고 구원이 시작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개인의 변화에서 시작하여 공동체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성경에 따르니 보이지 않던 삼손의 최후의 많은 일들이 이전까지의 많은 일보다 더 큰 일을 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사 주 동안 삼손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사자와 싸우는 삼손, 나귀 턱뼈로 누군가와 싸우는 삼손, 성문을 메고 가는 삼손, 눈이 뽑히고 건물의 기둥과 함께 무너지는 삼손의 이야기. 이것은 사실 우리의 일상에서 일어날 수 없는 무척 먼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보이는 것만을 향해서, 욕망을 향해서 가는 이야기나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는 이야기, 반복해서 자신을 묶고 있는 이야기, 일상의 일과 거리가 먼 갑작스러운 능력을 원하는 이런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와 별로 다를 것이 없습니다. 고대 삼손의 이야기, 이스라엘의 이야기, 우리 민족의 역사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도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 삼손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거울이 됩니다. 삼손의 이야기가 우리를 비추는 많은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위기의 시절에 우리가 진정 보아야 할 것을 보고 우리에게 준 자유를 더 나은 신앙인이 되기 위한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이 말씀이 우리를 비추고 우리의 일상이 우리를 비추고 더 나은 개인이 되고 더 나은 공동체로 우리 신앙을 함께 살아가는 살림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